자, 필수예제 구 번 문제는 다음 수의 분모를 유리해라. 그럼 방식은 뭐였죠, 우리가? 가운데 부호가 다르도록 곱해주면 된다 그랬지? 그럼 뭘 곱하면 돼? 루트 이 빼기 일을 곱하면 되겠죠? 그럼 일에다가도 가로치고 루트 이 빼기 일을 곱하면 돼. 자, 그러면 분모는 뭐가 되냐? 제곱 이, 제곱 일 뺀 거죠. 분의.
네,
곱하기는 할 필요 없으니까 루트 이 빼기 일이란 말이야. 자, 그런데 니네 이 빼기 일은 얼마야? 일이죠.
네,
분모 일은 쓸 필요 없다고. 그죠? 답은 루트 이 빼기 일이 되겠죠. 이 번 문제. 얘도 유리화 해야 되니까 얘는 뭐를 곱해야 돼? 가운데 부호가 다른 루트 오 더하기 이를 곱해야 되겠지. 그럼 여기에다도 똑같이 루트 오 더하기 이를 곱해야 돼. 자, 그러면 분모는 뭐가 되냐? 제곱 오. 마이의 제곱은 사. 가운데 빼기 해야 되겠지. 그죠?
네,
분의. 이제 잘 봐봐. 얘랑 얘랑 곱했다는 얘기는 완전 제곱식이네. 두 번 똑같은 걸 곱했기 때문에. 이거의 제곱이 되겠지. 근데 얘도 분모가 몇이 돼? 일이 되죠? 그래서 그냥 루트 오 더하기 이의 제곱이 되는데 여기서 멈추면 안 되지. 얘도 전개해줘야 되잖아. 그죠? 이건 완전 제곱식이야. 그럼 앞에 제곱 오, 곱한 거에 두 배. 곱하면 플러스 이 루트 오, 두 배면 플러스 사 루트 오, 뒤에 제곱은 플러스 사가 되겠지. 그럼 오 더하기 사는 구이기 때문에 구 더하기 사 루트 오. 답은 구 더하기 사 루트 오. 삼 번 문제. 그럼 여기에다 우리 뭐를 곱해야 돼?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. 그럼 얘도 여기에다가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. 자, 귀찮지만 다 처음이니까 써서 연습하는 과정을 해줘야 되겠죠? 그럼 루트 삼의 제곱은 삼이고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은 양수 이가 돼. 근데 가운데는 빼기죠. 합차 공식이므로.
네,
분의. 그러면 분자는 루트 이랑 얘 곱해야 돼. 그럼 분배 법칙이야. 루트 이랑 루트 삼을 곱하면 루트 육. 루트 이랑 플러스 루트 이 곱하면 플러스 이가 되겠지. 근데 분모는 일이니까 그냥 루트 육 더하기 이.
네,
얘가 정답이 되겠죠.
네.